어떡하지? 오케이! 유성룡각! 부르고 유성룡각! 부르고 부르기 버스트에 지는 거 너무 구린 것 같아요. 짧은 다리 쭉 뻗고 살짝 렉 있어. 근데 이거 저 컴퓨터가 문제 없을 때는 뭐 켜져 있나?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성급하게. 왜냐면 나도 빨간색 한번 뜨던데. 아, 아니구나. 상대분이 빨간색이 더 많이 뜨네. 아, 쿠마라니. 결혼 안 해준다. 대사 나오는 거나 봐야겠다. 귀여운 매치업이야. 근데 이번 파괴신 아니었나? 똥냥.